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. 삼각형 줬고 사각형 준 건가? 그쵸? ABC. 자, 그래서 AB가 4 이렇게 줬고요. 그 다음에 AC가 6 이렇게 줬는데, 오늘 이 표현 많이 보인다. 그치? AB랑 AC. 그러면 뭐죠? 평행사변형 만들어주고 이게 되는 거죠? 그러면 여기가 P인 거네. 그치? AB랑 AC를 합친 벡터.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여기가 P가 됩니다. 이랬을 때 4, 6 줬고, 그럼 여기도 평행사변이니까 4, 여기도 평행사변이니까 6 되는데, BAC, BAC. 이 각을 60도로 줬다고? 그런데 ABPC의 넓이? A, B, P, C 이거의 넓이. 너무 쉽죠? 밑변 4고요. 높이는 여기가 6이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는 3 루트 3이 되겠네요. 끝났습니다. 밑변은 원래 4 주어져 있었고 높이는 지금 이 각도에 의해서 우리가 딴 거죠. 한마디로 벡터를 여기까지 잘 네가 구현할 수 있느냐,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볼 수 있느냐, 뭐 이 정도 느낌이네요. 그죠? 답 곱하면 12 루트 3 끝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오케이.